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강화도에서 군생활을 하신 우리 회원님을 모시고 과연 고려의 강화도, 진짜 그 인천 강화도 맞는지 한번 음, 경험을 토대로 해서 얘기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아, 전 세계 여행을 많이 다니신 걸로 알고 있어요. 방송에도 잠깐 출연하셨다고. 그죠?
예, 나오긴 했습니다.
예, 그 나영석 피디는 그게 뭐죠? 일 박 이 일이에요? 뭐예요, 그거?
아, 일 박 이 일은 아니고요.
예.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예, 스페인 하수, 예, 스페인 하숙이라고.
그러니까 그 제목이 뭔가요, 그게? 아, 특집! 아, 스페인 하숙. 그때 이제 거기 순례하시다가 만나셨군요.
예, 예. 예, 예.
자, 이게 이제 메인은 아니고, 어, 원래 이렇게 여행을 좋아하셨는데, 예전에 이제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아니죠.
<laughs>
근데 우리는 이제 국민학교잖아요.
국민학교였죠. 예,
국민학교 때 수학여행 가요?
예. 예, 저희는 국민학교 수학여행이 있었어요.
원래 중학교, 고등학교 때 가는 건데.
아니, 있었어요.
아, 오케이. 그래서 국민학교인데 이제 전주에 사셨던 거죠?
예. 예, 예.
근데 원래는 서울 쪽은요, 서울 쪽은 중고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가면 경주 불국사로 많이 가는데, 어디를 가셨다고요?
저희는 처음 코스가 용인 자연농원, 그 다음에 이제 강화도 투어, 예, 그 다음에 이제 육삼빌딩, 그 다음에 이제 경복궁 이쪽, 예.
용인자연농원. 여러, 어. 어, 그리고 야, 어. 아, 어, 좀 멀다. 그 용인자연농원이랑 강화도는 좀 멀어요.
예.
육삼빌딩이랑.
예, 근데 이렇게 코스가 그렇게 정해졌었어요.
아. 어, 아, 재밌습니다.
예.
<laughs> 이거 서울 사람들도 육삼빌딩 안 가본 사람 많고, 용인자연농원 이거 에버랜드잖아요.
<laughs>
야, 이게 언제 때 용인자연농원이야.
예, 지금의 에버랜드죠. 예.
근데 강화도가 들어갔네요.
예, 특이하게. 예, 저도
어, 강화도에 초지진 보러 갔나 봐요, 그러면?
초지진하고 궁터.
음, 그러니까 뭐 신미양요등부터 해서 막 포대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게 해서 그 초지진까지 같이 보신 걸로.
예.
그래서 이제 그때 어린 마음에 강화도 하셨을 때는 어떤 느낌이었어요?
그냥 어렸, 어릴 적에 이제 처음에 이제 입구에 이 강화대교를 건널 때 이제 빨간 명찰을 보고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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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대인데?
빨간 명찰 뭐죠?
이런 생각을 했죠.
아, 해병대가 거기 있었구나.
예. 예, 예, 예.
그랬는데요. 근데 나중에 본인이 해병대 되셨다고요?
예, 그 제가 또 그 강화도를 건너갈지 그 강화대교를 건너갈지는 몰랐는데.
<laughs> 아, 해병대. 아, 그 인연이 그렇게 됐네요.
예.
옛날에 국민학교 때 어, 빨간 해병대, 아, 군인 아저씨 했는데 내가 거기 있었네요.
예, 예, 예.
몇, <laughs> 몇 년 후에.
그 위에 이제 올라가서 이제, 이제 인원 점검도 하고 그 초소에서 이제.
아, 예. 아, 그러면 이제 포항에서 훈련 받으시고 해병대 생활을 하시다가 이제 강화도로 배치를 받으신 거예요?
예, 그죠.
어, 근데 그 강화도 여러 가지 섬인데 딱 강화도인가요?
예.
그 교동도도 있고 막 석모도 있는데 딱 강화도예요?
네, 저희는 이제 강화도, 네, 저, 저가 근무했던 부대는 이제 고인돌 유적지하고 가까운 곳, 예, 그 부대가 그쪽에 있었거든요.
부대가? 어, 네. 어, 예. 어, 어, 당시에 복무 기간이 얼마나 되셨어요?
제 부대는 이 년 이 개월이요.
이 복무 기간 이 년 이 개월. 그때 이제 천구백구십 년도 정도인가 봐요. 그죠?
예.
어, 오케이. 그러면 이제 그 당시에 강화도는 벌써 조금씩 지금 관광지의 면모가 조금씩 생겨날 때예요.
제가 예전에 이제 강화도에서 태어나신 분을 들었습니다. 지금 연세가 칠십이 다 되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인천 강화도에 강화대교 있잖아요. 그 대교가 조금 더 몇 개 있죠?
예예. 이번에 새로 생긴 걸로는 알고는 있는데 저도 한 번도 그 후로는 안 가봤어요.
네. 어, 최근에는 강화대교가 천구백칠십 년에 개통을 했어요.
예.
그러니까 그전에는 배 타고 들어간 거예요, 강화도에.
예예.
칠십 년이 얼마 안 됐잖아요.
그죠.
태어나신 분은 지금 뭐 그때 아마 오십 년생, 그러니까 육십 년생이신데 배를 타고 들어갔으니까 청, 청나라도 배 타고 들어간 거예요, 강화도에. 그리고 이 해안가가 굉장히 이제 육지랑 가까운 데도 있잖아요.
그죠.
예, 그때는 그냥 배 타고 건너기 굉장히 쉬운데, 그러니까 고려가 원나라, 그러니까 몽고와 항쟁을 삼십 년 동안 하기는 조금 힘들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안 갔다 오신 분들은 지금 군대 생활 하신 분 입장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무슨 부대예요, 해병대 거기는요?
그냥 저희는 그냥 오연대 예 오연대 산하 인제 부대죠.
오연대? 예. 음. 필승. 자, 그래서 <laughs> 가셨는데, 그러면 어떤 분들은 그러실 거예요.
예. 예.
아니, 그쪽 부대 내에만 있는데 강화도가 고려 강화도인지 전부 다 돌아봐야지 알지 어떻게 하냐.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저희는 이제 주말에 인제 외출을 나가거나 그러면 항상 그 집결지가 모이는 곳이 인제 궁터.
네. 음. 고려 그 궁터, 왕궁터.
예. 예 걔네가 말하는 지금 말하는 고려 궁터. 예.
<laughs>
그 거기서 모여 가지고 인제 읍내로 가서 인제 예 인제 모여 갖고
예, 예. 어. 아니, 근데 왕들이 왔다 갔다 했다는 그 궁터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까?
예. 그 그때는 인제 그냥 열 그냥 오픈돼 있었어요 그냥.
당시 어떻게 생겼었어요, 궁터가? 오픈?
예.
어, 그때 보셨을 때 궁터 사이즈 어떠셨어요?
그렇게 크지는 않았어요. 그냥 가지고 제가 생각하기로는 그냥 뭐 지금으로 말하면 뭐 예 조선시대로 말하면 그 사 사또가 그냥 예 관청 같은 분위기 예예.
음. 음. 어떤 느낌이에요? 어. 관청! 딱 그 정도 사이즈예요.
그렇게 안 컸어요.
아. 아, 딱 보시기에, 야, 이건 사십 년 있던 궁터가 아니고 관청인데?
예. 예.
이런 느낌?
지금으로 보면은 지금 전주에 인제 백리단길이라고 해 가지고 그 옛날 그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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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 관청 비슷한 거 있어요.
예 가지고 예 그 사이즈보다는 약간 쪼끔 크다는 느낌.
예, 그런 느낌? 그럼 관청이네.
그냥 약간 예 예 예.
조선시대도 거기 강화도가 관청으로 쓰였었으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궁터라고 우기지만 관청 사이즈다.
예예. 예. 예.
느낌이 그렇게 오셨다. 거기 직결해서 이제 배 타고 나가니까요.
예.
그때 배 타고 나가시나요? 어떻게 나가시나요?
아니요. 저희는 그냥 예.
다리가 있었으니까, 강화도가 있었으니까 버스 타고?
예. 예 버스로.
아, 그러셨구나. 그럼 또 관청의 느낌은, 그러니까 지금 강화 궁터라는 거는 고려 궁터라고 얘기하는 그 느낌은 그랬고, 전체적인 강화도 느낌은 어떠셨어요?
예. 강화도는
여기가 정말 최고의 몽고와 삼십 년 전쟁을 할 수 있는가?
아니요, 아니요. 그 아니 그런 사이즈는 안 돼요. 그리고 그 많은 스 그 사람들이 거기에 예 살 살 수 있는 공간도 그렇게 없고 농사는 터도 그렇게 없고.
네. 농사를 짓고. 아, 그렇게 생각하세요? 근데 그거 어떻게 하세요? 이제 군부대 훈련할 때 강화도에서 하시나요?
예, 이렇게 돌 이렇게 계속 저희는 이제 부대를 이제 이렇게 행군으로 해가지고 강화도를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훈련하는 코스니까.
부대에 나와서? 아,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강화도에만 계속 계시네요. 그쪽 해병대는.
그죠, 예.
그러니까 훈련할 때는 뭐 행군이라든가 구보라든가 뭐 이게 다 그 강화도 내에서.
예.
아,
아니면 이제 거기서도 이제 파견을 나가면 이제 교동도 파견도 나가고, 예, 그다음에 석모도 파견도 나가고, 예.
음, 그 바로 옆에 섬. 어, 예. 그럼 교동도나 석모도 사이즈는 어때요? 그 일반 사람 모르시니까. 거긴 또 엄청나게 크지 않을까요?
안 커요.
<laughs> 안 커요?
<laughs> 예.
아니 얼마나 안 커요? 아, 모르시니까 일반 사람들이.
석모도 석모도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어, 어, 어. 어. 거기서 뭐 쌀을 엄청나게 생산해서 막 강화도에 바-, 이런 거 아, 그런 쌀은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절대 그럴 수는 없. 예.
어, 그런 느낌.
교동도도 그렇고 그냥
교동도도, 교동도도 지금 막 간척지 해가지고 쌀을 엄청나게, 그거는 지금 얘기고, 지금은 구십 년대는 그게 많이,
그거는 지금 지금 예, 현대 얘기고, 예, 그 그냥 그냥 뭐 그냥 고기나 잡아가지고 그랬겠죠. 예.
아, 그런 사이즈밖에 안 나온다.
예.
이게 거의 현지인이시고, 그리고 또 다른 분, 우리 이제 강화도에서 계속 사신 분 같은 경우도 말씀해 주셨어요. 그 당시에는 강화도가 없었을 때에도 황무지다, 허허벌판.
예.
근데 지금 구십 년대 해병대 생활하시면서도, 그러면 그때 여기가 고려의 강화도라고 했을 때 코웃음이 픽 나는 사이즈인가요?
예, 그때도 마찬가지. 그냥 너무 작죠.
너무 작다?
예. 그 많은 그 많은 그 예.
아, 군인들이 왕과 궁녀,
예. 보면은 그 수도권에 있던 사람들이 이주를 해가지고 살아야 되잖아요.
음, 다 이주해서 강, 고려 강화도에 있어야 되죠.
예, 예. 귀족 귀족들도 있어야 되고 뭐 왕만 있는 게 아니고,
그리고 거의 사십, 네. 몽고가 넘어올 때 화살을 계속 쏴야 되고 삼십 년 동안 자급자족하고 십 년 더 보너스로 있는 거잖아요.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 많은, 예, 안 돼요.
그게 안 돼요? 진짜 안 됩니까?
예.
아, 안 가보신 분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확신하실 수 있어요?
그냥 지금으로 말하면 예, 그 정도 사이즈 되려면 지금의 호남 평야 이상은 있지 않아야 될까.
안 돼요? 어. 아, 삼십 년 있어야 되니까.
예.
삼십 년을 계속 항쟁해야 되니까.
예.
아, 그렇게 생각하신다?
네.
좋습니다. 지금 그러면 예전에 군대 생활이 남자들이 힘들잖아요.
예, 예.
당시에 이제 핸드폰도 없었던 시절인데 그 강화도가 딱 보면은 옛날 생각 나시겠어요?
그죠. 예.
가시면?
그죠.
음, 그러면은 한번 그 투어도 한번 같이 해주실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가면. 예. 그러면 훨씬 더 이제 일반 사람들이 느낄 때, 야, 여기는 옛날에 없었어, 이런 거는.
아, 예, 그죠.
어, 지금 많이 만들어놨잖아요.
예.
고려 관련돼 무덤도 많이 만들어놓고 뭐 있었던 거 없었던 거 얘기해 주실 수도 있으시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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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면 알죠.
야, 그러면 코, 어, 어, 예전에 그걸 딱 보시면서, 아, 이거 요즘 만들어진 거야.
이게 있었던가 없었던가. 예. 예. 예.
<laughs> 아, 여기 요즘 간척지야.
예.
옛날에 이런 거 없었어.
예.
아, 많이 도움이 되겠습니다. 아.
아, 근데 현지 그 사셨던 분도 계시다고 하니까.
네, 현지 사셨던 분도 오래 얘기해 주시고요.
예. 예.
나중에 그건 그 지금 연세가 있으셔가지고 잘 못 걸으시고 제가 이렇게 통화만 했고요. 지금 오늘 저희가 이제 만나 뵀으니까 그러면 추후에 요 지금 고려 강화도, 자, 예, 해병대 생활 하셨으니까 고-, 그 안에서 계속 훈련하셨으니까 우리, 우리 저기 선생님과 함께 고려 강화도 투어 한번 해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괜찮으시죠?
예, 예. 저도 기대가 많이 되네요. 아.
아, 그럼 이제 삼십 년 전 훨씬 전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예, 제가 그리고 생각나는 게 또 강화도 엄마 순댓집.
네. 그 저기 해병대 때 그 먹었던 순댓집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예.
그게 왜 갑자기 생각나요? 그 할머니 지금, 어, 그 어머니 지금 할머니 되고 더 늙으셨겠는데요?
예, 팔십이 넘으셨을 건데 하실지는 모르겠고, 예, 예.
아, 그럼 안 계시. 아, 그 너무 보고 싶다. 아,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그분이 손편지로도 전역하고 나서도 응원의 메시지도 보내주시고,
예. 어. 아니 뭐 모든 해병대원들한테 그렇게 해주셨을까요?
아, 저도, 저도 이제 새해마다 이제 입장을 해주셨어요, 다. 어.
어, 그렇게 해병대원들을 사랑해주셨던 또 분이 계셨네요.
예. 보면은 이제 이사단장도 오면은 꼭 먹고 가고 어머니라고 하고 또 그다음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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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머니는 우리 저기 항상 이제 사랑으로 서비스도 많이 주시고 그러셨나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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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잘 챙겨주시고 너무 감사한 분이네요. 한번 계시나 한번 안부도 한번
안 계실 것 같은데 속초로 가셨을 것 같아요. 근데 예, 예, 예,
고향으로. 너무 연세 많으시니까 음, 그럴 수 있겠습니다. 너무 생각이 나신다.
예,
그때의 추억을 좀 떠올리시면서 고려 강화도 또 현지, 어, 저랑 같이 해서 우리 선생님이랑 같이 인원들 꼭 필요하신 분들 뽑아서 고려 강화도 투어 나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그때 함께 해주실 거죠?
예, 예, 예,
네, 오늘 감사합니다. 드라이브쇼 고맙습니다.
예.